내장, 고기 조각. 낮에 방문했을 때는 평범한 거실이었던 방이 지금은 끔찍한 물체, 조각난 사람의 시체로 덮여있다. 아, 싫어. 벽은 물론이고 천장까지 검붉은색의 피가 마치 커다란 붓으로 휘감, 휘갈긴 듯한 기묘한 무늬로 넝마가 된 사지 조각들이 테이블과 소파 위에 마치 장식품처럼 아무렇게나 놓여있다. 윽, 숨을 못 쉬겠다. 얻어맞은 것 같은 심한 현기증이 뇌를 덮치고 위장을 잡고 입으로 끄집어, 끄집어내는 것 같은 강렬한 구토감이 일었다. 쿠, 우에! 아, 세나는 토했어. 다음 순간 기묘한 소리와 함께 세나군이 맹렬하게 쏟아내기 시작했다. 어, 쓰러질 듯 무릎과 손을 바닥에 댄 채 토사물을 뿌려대고 있다. 우! 먼저 토해버린 세나군의 모습이 간신히 나를 말려주었다. 가, 저건 과거의 내 모습이다. 범죄 현장. 사람의 악의가 만들어낸 결정체에 꽁무니를 빼고 중요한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했던 과거의 나. 쓰라린 경험 중 유일하게 얻은 사명감의 결, 사명감과 결의가 무너지려는 나의 마음을 일으켜 세워줬다. 하, 하, 이것도 사람의 마음이 가진 신기한 힘이다. 주위 사람이 궁지에 빠지면 자신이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심리가 적용한다. 공포에 잠식당할 뻔했던 내 마음은 세나군 덕분에 과거의 깨달음을 그치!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깨달음을 되살릴 수 있었다. 방법은 어찌되었든 이 순간에 도움을 받은 것이다. 조금 약해졌지만 아직도 이어지는 구토감을 견디며 나는 세나군의 등을 부드럽게 쓸어주었다. 크, 이제 진정된 것 같다. 세나군을 이곳에 두고 이대로 집안을 둘러봐야 할까? 아니면 일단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 할까? 보아하니 아! 아! 읽기도 전에 <laughs> 읽기도 전에 넘겼어. 범인이 수, 범인이 숨어있을지도 모른다. 두고 가는 건 위험하다. 하지만 그 틈에 증거인멸을 하고 도주할 가능성도 있다. 어쩌지? 어... 어... 이거 해볼까? 어, 뭐지? 뭐하지? 골라보세요. 기억이 안 나. 이걸로 결말나 한 배드 엔딩 하나 나는 것 같았는데 이 둘 중에 하나로. 나간다? 오케이. 세나 지켜주자. <clears throat> 세나를 지켜주자. 나간다로 할게요, 그럼. 아! 그래요?
몰라요. 한번 나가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세나군을 데리고 나가야 한다. 이렇게 약해진 세나군은 처음 본다. 나는 다시는 파트너를 잃고 싶지 않다. 세나군 부축해줄게. 아무 말 없이 고, 고개를 끄덕이는 세나군을 부축하고 현관 밖으로 데려가 바닥에 앉혔다. 세나군 괜찮아? 세나군은 여전히 말이 없었다. 힘없이 고개를 젓는다. 더 이상 움직이지, 움직이는 건 무리인 것 같다. 세나군은 여기 있어. 나는 집안을 조사해볼게. 관할서와 수사일과의 코케츠 경부에게 지원을 요청해줘. 코케츠 경부와 니미 경부에게 지원을 요청하는 건 세나군에게 있어 굴욕이지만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 아, 느낌이 안 좋은데? 그럼 부탁해. 그렇게 말하고 현관문을 향했다. 느낌이 안 좋은데? 솔직히 무섭다. 가능하다면 들어가, 들어가고 싶지 않다. 으, 게다가 지금은 혼자다. 의지할 파트너가 없다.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굳었다. 지원이 올 때까지 세나군과 기다리고 싶다. 하지만 한시가 급했다. 세나군이 경호 경관에게 전화한 지 한 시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다. 저 끔찍한 일이 벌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다. 어쩌면 범인이 아직 안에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무섭다. 내가 일반 시민이라면 여기서 달아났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경찰관, 형사다. 그때 블라인드맨 사건 때는 공포에 빠져 농락당했었다. 그리고 많은 소중한 것을 잃었다. 하지만 이제 공포는 극복했다. 그러기 위한 힘도 얻었다. 무엇보다 지켜야 할 새로운 파트너가 생겼다. 조금 전에도 의도하지 않았지만 꺾인 내 마음을 구해주었다. 세나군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과거의 슬픈 희생과 지금 벌어진 참극을 피해, 참극의 피해자들의 목숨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나는 앞으로 나아가야만 한다. 다녀올게. 세나군을 밖에 남기고 나는 다시 참극의 현장으로 향했다. 앙, 소름 돋아용. 흐앙. 격렬한 시체 냄새가 다시 내 후각을 자극했다. 이런 끔찍한, 무심코 입으로 뱉고 말았다. 하지만 겁을 먹고 있을 순 없다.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건 틀림없는 사람. 자세히 보니 살점과 내장에는 절반 이상 검붉은 피로 얼룩진 헝겊이 붙어 있었다. 그 헝겊에 붙은 반짝이는 건 순경? 계급장? 즉 이것은 그 살, 이 살점은 경호를 부탁한 경찰들의 여드름 자국과 앳된 모습이 남아있던 청년의 미소가 떠올랐다.
이 생각을 뒷받침이라도 하듯 내 눈앞에는 괴로운 표정을 지은 채로 굳어버린 사람들의 목이 굴러다니고 있었다. 그 청년이다. 참았던 구토가 다시 치밀어 올라 입에 손을 대고 간신히 참았다. 인간의 소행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다. 으, 드드. 조금 전, 조금 더 둘러보니 굴러다니는 몇 개의 손에는 권총과 경찰봉이 쥐어져 있었다. 그들은 죽음의 순간, 살해당하는 바로 그 순간까지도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싸우고 있었던 것 같다. 죄송합니다. 내가 끌어들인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코 안쪽이 뜨거워지며 눈가가 저릴 듯 아파왔다. 안 돼, 울지 마. 임무를 완수하려 했던 이들의 의지를 헛되게 해선 안 돼. 그렇게 생각했지만 눈앞이 일그러지며 어두워진다. 나도 모르게 눈을 감고 말았던 것이다. 죄송합니다. 원수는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듯 되뇌었다. 아, 내가 그랬겠냐? <laughs> 그 순간 문득 희미한 사람의 목소리를 눈치챘다. 세나군은 아니다. 목소리가 높다. 이건 여성의 목소리다. 근처에 뭔가 이야기하고 있어? 아니, 아니다. 이건 마치 노래하는 것 같은. 귀를 기울여봤다. 치, 헤카, 치, 치, 헤카, 치, 치, 헤카, 치. 틀림없다. 이건 여자 목소리다. 이 층에서 들리고 있다. 좀 더 귀를 기울여보니 더 선명하게 들렸다. 워다, 하우소우위? 뭐지? 주문인가? 노래가 아니다. 이건 주문이다. <laughs> 노랜 줄 알고 음 넣어서 불렀네. 키사라기 선생님에게 들은 의식마술 지식을 떠올렸다. 틀림없다. 여기서 누군가가 흑마술을 행하려 하고 있다. 이 경찰들은 <laughs> 이걸 그것을 막기 위해 싸우다 살해당했다. 아니야, 안 즐거워. 생각대로 이 참극, 이 참극에 그리고 두 여성을 양단한 범인은 아직 이 집안에 있다. 내가 막아야 한다. 아무리 두렵다 해도. 나는 거실을 나와 목소리가 들리는 쪽 이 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을 소리나지 않게 조심하며 올라갔다. 아, 세나를 밖에 놔두는 게 맞는 거였네. 세나를 두고 계속 했으면은 죽는 거였네. 주문을 외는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 목소리의 주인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들은 기억이 있다. 이 층에 도착한 나는 목소리가 들리는 안쪽 방으로 차, 다가가 슬쩍 들여다보았다. <clears throat> 창문의 커튼이 열려 안 무서워 열려있어 캄캄한 계단에 익숙해진 내 눈은 달빛의 자극을 받았다. 미약한 통증에 나는 실눈을, 실눈을 뜨고 안을 엿보았다. 헤카테 부다나이트 헤카테 부다비조보피 뿔뿔 헤카테 부다나이트 헤카테 부다미조보치. 하! 주문 어려워.
으, 소름. 방, <laughs> 방 안에서는 검은 옷을 입은 소녀가 일본어가 아닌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있었다. <laughs> 미코인가? 아니면 언니 마코인가? 잘 보이지 않아서 더욱 구별이 안 됐다. 그리고 그녀의 옆에는 몇 개의 그림자가 보였다. 하나는 교복이다. 아마쿠사 자매 마스다 아미가 다니는 학교의 세라복이 사람처럼 보이도록 놓여 있었다. 스커트에 조금 떨어진 발이, 발이 있을 위치에 양말을 둔 걸 보면 이것도 의식의 일환일 것이다. 그리고 그 교복을 사이에 두고 두 개의 사람 같은 것이 위를 향해 누워 있었다. 내 천자 모양이 되도록. 둘 다 전라의 여성 같았다. 어렴풋이 달빛에 반사된 피부가 빛나고 드러나는 가슴의 윤곽이 보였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교복 왼쪽이 일그러져 있다. 자세히 보니 위화감의 정체를 알 수 있었다. 왼쪽 것은 사람의 형체를 하고 있지 않았다. 오른쪽 상반신이 없었다. 두개골에서 흘러넘칠 듯한 뇌, 힘없이 늘어져 튀어나온 심장, 그리고 그 아래 있는 건 위와 간인가? 그것들이 달빛에 비쳐 희미하게 빛을 반사하고 있었다. 하, 더 자세히 살펴보자. 그 시체의 반밖에 없는 얼굴은 본 기억이 있다. 저건 첫 번째 피해자, 아마쿠사 토모미다. 굳게 닫힌 눈과 입, 반밖에 없는 얼굴은 무표정이었다. 입 옆 단면에선 내장과 마찬가지로 반으로 나뉜 혀가 보였다. 그 끔찍한 모습을 견딜 수 없어 시선을 살짝 피했다. 하지만 그 시선 끝, 배꼽 근처에서 또 다른 위화감이 느껴졌다. 자세히 보니 꿰맨 자국이 있고 그 아래 하반신은 완전히 피부의 질감이 달랐다. 다 살짝 군살이 늘어진 토모미의 좌반신에 비해 하반신은 지방이 적고 탱탱해 보였다. 단정할 순 없지만 두 번째 피해자인 마스다 아미의 하반신이 아닐까? 생전 사진으로 본 아미는 요즘 여고생 느낌이 물씬 나고 날씬했다. 저체형과 비슷하다. 후, 탄력이 없어 보인다. 그런 토모미의 시체와 달리 아직 사후경직이 풀리지 않았는지 아미의 것으로 보이는 하반신은 여기저기 관절이 뒤틀려 있다. 몸이 잘리기 직전 힘, 인, 힘껏 발버둥 치던 그대로 사후경직을 맞이한 것이다.
그 좌우비대칭으로 꺾인 무릎과 젖혀진 발목, 그리고 발끝이 잘리던 순간의 충격과 공포를 나타내고 있었다. 독을 마셔 의식도 혼미하고 몸도 머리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 상태였음에도 무시무시한 공포였던 게 틀림없다. 너무 잔혹하다. 무서워. 흑마술 같은 주문과 이어붙인 시체, 여기까진 키사라기 선생님의 예측대로다. 그리고 선생님이 고민하던 부분도. 이어붙인 시체의 오른쪽 상반신이 없었다. 하지만 그건 교복 오른쪽에 있는 다른 시체가 제, 채울지도 모르겠다. 시체. 보자마자 시체라는 걸 알았다. 가슴 중앙에서 약간 왼쪽 부분에 달빛만으로도 확실히 보일 만큼 커다란 구멍이 나 있었기 때문이다. 마치 잰 듯 둥근 가슴의 구멍은 딱 심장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나 있었다. 왼쪽 가슴 쪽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그러나 틀림없이 죽었을 그 시체는 이어붙인 시체와 비교했을 때 피부색이 생생했다. 흑색, 흑빛은커녕 사, 약간의 혈색마저 느껴진다. 시체가 여자, 다 여잔 것 같아요. 표정도 부드러워 저 구멍만 없으면 마치 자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더욱 이상하게 보였다. 쌍둥이 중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저 시체는 마코 혹은 미코가 틀림없다. 표정을 잃은 그 얼굴은 지금 검은 옷을 입고 의식을 행하는 소녀와 같은 얼굴이었으니까. 이어붙인 시체와 잠들어 있는 듯한 시체, 그리고 그런 공간에서 웃음을 띠며 주문을 외우는 검은 옷의 그녀. 무심코 눈을 돌리고 싶어지는 이상한 광경이다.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물러설 수는 없다. 여기서 막는다 반드시. 조용하고 깊게 호흡을 가다듬고 홀스터에 손을 뻗었다. 차갑고 단단한 권총의 감촉이 매우 든든하게 느껴졌다. 일본에서 경찰관이 총을 쓰는 일은 거의 없다. 위협 발포는 물론 흉악범을 상대로 발포해도 그 후 출세는 물 건너갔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미성년 소녀에게 지금 총을 들이댔다간 뻔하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말을 할 때가 아니다. 이 기괴한 상황에 맞서려면 권총밖에 없다. 지금 이 집에서 움직이고 있는 건 나와 그녀밖에 없다. 그리고 그녀는 키사라기 선생님의 말한 의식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 바타들. 틀림없다. 이 사건의 범인은 그녀다. 거실에 난도질 당한 경찰들도 분명 그녀가. 배고파. 열여덟 소녀의 어디에 이런 그런 힘이 남아있었는지 모르겠다. 세나군이라면 악마의 힘이 아닐까? 라고 조심스럽게 말하지 않으려나? 웅크리고 있던 세나군의 모습이 떠올랐다. 신기하게도 나약한 기분이 사라지고 공포심이 줄어드는 걸 느꼈다. 뭐든 간에 무조건 막는다. 어어. 그렇게 되냐며 방 안으로 뛰어들어 크게 소리질렀다. 경찰이다! 거기 움직이지 마! 동시에 홀스터에서 뽑은 권총의 안전장치를 해제하고 그녀에게 향했다.
아니요, 안 울었어요. 아, 형사님? 혼자신가요? 검은 옷의 그녀는 옅은 웃음을 띤 채 이쪽을 내 얼굴과 손에 든 권총을 힐끔 보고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아니야! <laughs> 내 손 안에 있, 내 손에 있는 권총을 보고도 전혀 동요하지 않았다. 권총 따윈 조금도 무섭지 않다는 건가? 방해하지 말아주실래요? 조금만 더 하면 끝나거든요. 더는 실패하지 않아. 이번에야말로. 더는 실패하지 않아? 전에도 똑같은 의식을 했었단 말인가? 그 이런 이렇게 끔찍하고 무서운 의식을? 야, 그러겠냐? 내가 설마 이 시체 보고 배고프다고 하겠냐? 어, 미코짱 예쁘죠? 넌 미코야? 아니면 처음 보는 미코인, 마코인가? 한 번 더 말하겠어. 당장 그만둬. <clears throat> 마음의 동요를 감추고 애써 냉정함을 가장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까지 와서 그만둘 리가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파타. 그녀는 나를 바보 취급하듯 웃고 다시 주문을 외웠다. 헤카테 부다나이트. 헤카테 부다미조보치. 그만해! 아이아, 아이아피 지센트. 내 말을 무시하고 계속 주문을 외운다. 이대로는 안 된다. 의식을 계속하게 해선 안 된다. 오컬트를 완전히 믿을 생각은 없지만 본능이 위험을 경고하고 있다. 총이 물리적 힘이 통하지 않는다면 마음을, 정신을 공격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대에게 통할지 보장은 없지만 할 수밖에 없다. 이 상태에서 라이어... <laughs> 하, 라이어즈 아트라니. 침착하자. 상대가 누구든 똑같아. 우선은 그녀의 시선을 끌어야 한다. 그러면 일시적으로라도 의식을 멈출 수 있다. 하나만 가르쳐줘. 왜 반으로 나눈 시체를 살해 현장에 두고 왔어? 헤카테, 부다나이트. 그녀는 아무 반응이 없다. 그렇다면 라이어즈 아트! 파타. 후, 말도 안 돼. 아, 자, 아, 버리고 온 거야? 버리고 온 거야로 해볼까요? 버리고 왔어? 어머니와 친구의 신체, 시체 일부? 반쪽을? 그럴 리가 없잖아요. 버리려면 쓰레기통에 넣어야죠. 미끼를 물었다. 그녀는 주문을 멈추고 이쪽을 보았다. <laughs> 어, 약간, 약간 변신하는 느낌으로 말해야 돼. 부모와 친구의 시체 이야기를 하면서 아무렇지 않은 말투가 반대로 무서워졌, 무서웠다. 아!
후! 망했다. 뭐, 이쯤 되면 더는 방해도 못할 테니 잠깐이라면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어쨌든 의식을 이쪽으로 돌리는 데는 성공한 것 같다. <laughs> 아니야, 안 돼. 이제부터가 진짜다. 간다! 그녀의 마음을 흔들어 자백을 받아내고 의식을 막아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알려줘. 왜 현장에 남겨진 시체를 그렇게 만든 거야? 그렇게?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시, 시체를 세팅했잖아? 아, 그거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녀는 아무 생각이 드, 아무 생각도 들지 않는 듯 밝은 미소를 띠고 있다. 여기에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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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으, 도구로 쓴 거네? 나라가 망해도 일 번이니까? 도구로 썼구나. 소중한 사람들을. 네? 아니에요. 그건 마지막으로 예쁘게 해주려고 한 것뿐이에요. 뭐라고? 그 부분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예쁘게 보이도록 장식해줘야겠다 싶어서요. 예쁘게 보이려고 했다는 건가? 아, 망했어! 안 올라가! 어쨌든 그녀의 의식은 완전히 이쪽을 향했다. 주문 영창을 그만두고 이쪽을 보고 있다. 아, 큰일 났다. 아, 조졌다. 지금이라면 무언가를 캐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왜 두 사람을 산채로 죽였어? 왜 그런 잔인한 짓을 했어? 양심의 호소, 하려는 게 아니다. 그런 게 통할 리 없다. 하지만 이것도 중요한 절차의 하나다. 그녀가 자기 입으로 살해 사실을 말하게 하는 것이다. 그녀는 이미 범행을 암시하고 있긴 했지만 확실하게 살해했다고 말하지 않았다. 딱히 어느 쪽도 상관없었어요. 살았어도 죽었어도. 레알 일 번 찍고 망했어. 망했다. 하타. 중요한 건 몸을 잘라 가져가는 것뿐이었으니까. 예상대로 죄책감 따윈 없는 모습이었다. 이걸로 그녀가 범인인 게 확실해졌다. 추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파타 파타 파타요. 그리고 개심을 기대할 수 없다는 점과 설득에 응할 상대가 아니라는 것도. 그녀는 광신자다. 키사라기 선생님의 말대로 신앙과 의식을 위해서는 모든 걸 무시할 수 있는 인간인 것이다. 광신자를 막으려면 마, 액. 광신자를, 액, 광신자를 막으려면 신앙을 부수는 수밖에 없다. 그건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이럴 때를 위해 라이어 차트를 갈고 닦았다. 반드시 해내야 한다. 가자!
우선 그녀가 내 말을 믿게 해야 한다. 그리고 그녀의 신앙심을 농락하고 마지막으로 부순다. 가슴에 구멍이 난 시체는 마코야? 마코야? 아니면 미코? 그 시체를 되살리려는 의식이지? 잘 아시네요. 그 말대로예요. 혹시 형사님도 흑마술을 잘 아시나요? 아니요, 이거는 그거예요. 뭐지? 신하야리가미 투. 아! 오타. 신하야리가미 투. <laughs> 신하! 아. <laughs> 걸려들었다. 그녀를 동요시키려면 이쪽이 유리해진다. 그러려면 뭐라고 말해야 할까? 이거야! 이 의식은 실패할 거야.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물론 근거 따윈 없다. 하지만 그녀에겐 가장 큰 걱정일 것이다. 광신자에게 의식이란, 의식의 실패란 무엇보다 피하고 싶은 일일 테니. 예상대로 표정이 사라졌다. 조금 화가 난 것처럼 보인다. 멋지게 걸려든 것 같다. 어! 올라갔다! 당황해선 안 된다. 자신만만한 태도로 신용을 얻어야 한다. 자, 어... 애송이지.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시는 거죠? 그건, 아, 그건, 그건에서 어려운데 약간? 어, 어. 마, 마녀에게 들었어! <laughs> 했던 거 찍자. 했던 걸 찍자. 마녀에게 들었어. 피와 주술을 좋아하는 진짜 마녀에게 말이야. 사자소생 의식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살짝 눈썹이 움직였다. 마녀에게 들었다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다. 덕분에 진짜라고 속아 넘어간 것 같아 보인다. 아, 예! 그 마녀는 누구죠? 진짜 마녀인가요? 그럼 물론이지. 아니면 경찰인 내가 그렇게 쉽게 믿을 리가 없잖아. 머리 한쪽에 니이미 경부보의 얼굴을 떠올리며 거짓말을 더 보태보았다. 아, 배고파. 경찰은 오컬트를 믿지 않아. 하지만 그 마녀에게는 그런 경찰도 움직이게 만들 정도의 힘이 있지. 그녀의 말, 그녀는 말없이 이쪽을 보고 있다. 믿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는 것 같았다. 생각, 생각할 시간을 줘선 안 된다. 생각하면 할수록 이쪽의 거짓말을 알아챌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응. 그 마녀에게 들은 대로라면 이 의식은 반드시 실패할 거야. 저 얼굴. 그녀 안의 자존, 자신감이 흔들리고 있다.
이런 경우 사람이 취하는 행동은 하나다. 신앙으로 도망치는 것. 상대를 못하겠네요. 그녀가 마치 기가 막히다는 듯 나에게 등을 돌리고 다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저것은 심리학에서 말하듯 도피 행동이다. 한마디로 효과가 있었다는 것과 다름없다. 한마디만 더하면 무너질 것이다. 뭘까요? 아, 이거 해야 되네. 이거 해야 되네, 이거. 이 의식엔 부족한 게 있어. 없어지, 없어선 안 될 걸 말이야. 막타! 자신감이 넘쳐 보이도록 말했는데 어떠려나? 호호! 뭐가 문제인데? 됐다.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이거, 이거면 됐어. 걸려들었다. 이게 마지막 승부다. 이 의식에 부족한 게 있어. 그건? 아, 골라야 돼. 뭐지? 삼 번? 일 번? 추천? 삼 번? P? 삼 번 해볼게요, 일단. 어차피 분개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갓갓 게임이라 그건 처녀의 피야. 키사라기 선생님은 틀림없이 그렇게 말했다. 그녀가 처녀인지는 알 수 없지만 퍼뜩 떠오른 게, 퍼뜩 떠오른 것에 걸 수밖에 없었다. 뭐야, 역시 거짓말이었군요. 응? 난 언니하고밖에 안 했는데. 입틀막. 그게 무슨. <laughs> 입틀막. 이제 방해하지 마. <laughs> 죽음. <laughs> 아, 죽음의 숨결. <laughs> 총은 장식이었다. <laughs> 입 열고 해제. 다시 돌아갈게요. <laughs> 너무해. 다시 갈게요. 장면 선택. 어디였죠? 거의 여기서 본 게임 엔딩이 요건가? 죽음의 숨결. 아, 곧이네. 요거다. 선택지 다시 갈게요. 하얀 달 갈게요. <coughs> 아니, 결국에는 처녀라는 거지. 지들끼리밖에 안 했으니까. 그건 하연달이야. 오늘은 보름달이지. 헤카테가 깃든 하연달이 아니야. 히사라기 선생님이 분명 말했다. 하연달은 헤카테의 상징이라고. 정말 의식이 실패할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여기에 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는 절대 되지 않을 거야. 그만 포기해! 나는 타이르듯 말을 건넸다. 어? 나 타이르듯 말 안 했는데. 이게 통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거짓말, 가지, 가, 하! 거짓말과 허세로 감추며. 정말. 뭔가 중얼거리며. 아! 우소츠키! 야! 그녀가 절규하는 것과 동시에 내 몸이 날아가, 날아가. 학! 크! <laughs> 잠시 후 등에 엄청난 충격이 왔다. 동시에 시계가 뒤틀린다. 그, 그만 두라고. 몽롱한 의식 속에서 나는 포기하지 않고 목소리를 쥐어짜. 그, 그만! 막아야 한다. 반드시 막아야. 봐, 역시 거짓말이었어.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가 되는 거야. 대체 무슨... 배고파! 어, 배고파 진짜. 으흐흐. <laughs> 안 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지연경 특수다. 모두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마. 세나군? 미, 미코? 아, 이, 이건 우크. 아, 위험했어. 음. 맞아요. 수위 세요.